오늘은 우유 하나로 망가진 후라이팬 코팅을 쉽게 고치는 법 알려드릴게요. 오랫동안 사용하던 후라이팬으로 요리할 때 어느 순간부터 재료가 눌러붙기 시작한 적 있으신가요? 오래된 후라이팬은 코팅 성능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계란 후라이만 붙여도 딱 붙어 요리하기 쉽지 않은데요. 오늘은 집에서 구하기 쉬운 우유 한 개로 쉽게 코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후라이팬에 이물질이 없도록 깨끗하게 닦아 놓으세요. 그리고 흰 우유를 후라이팬에 부어줍니다. 이때 너무 많이 부으면 끓어넘칠 수 있으니 절반 이하로만 넣으세요. 만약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가 있다면 그것으로 넣어도 좋습니다. 이제 우유가 팔팔 끓기 전까지 계속 강불에서 끓이세요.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오기 시작하면 중약불 정도로 줄여 끓입니다. 불이 너무 세면 쉽게 끓어 넘치기 때문에 불 조절을 잘해주세요. 총 3분 동안 그대로 끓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후라이팬에 우유 코팅이 되는데요. 코팅이 되는 원리는 우유를 팔팔 끓이는 동안 우유에 있는 지방 성분이 벗겨진 후라이팬 코팅 사이로 쏙쏙 들어가 일시적으로 코팅을 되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끓인 우유는 버려주시고요. 따뜻한 물과 함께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그리고 부드러운 스폰지로 겉면을 닦아줍니다. 이제 벗겨진 코팅 사이로 우유 코팅이 되어 계란을 묻혀도 더 이상 달라붙지 않고 좋아요. 만약 너무 오래되고 코팅이 많이 벗겨진 후라이팬이라면 계속 사용하는 것보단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더 좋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